안녕하세요. 이지한자입니다. 일 강에서는 동물과 관련된 한자를 알아볼게요. 첫 번째 한자는 양을 표현한 한자입니다. 양의 머리를 정면에서 바라본 모습을 그렸어요. 이 한자의 이름은 양양입니다. 양, 상서롭다 등의 의미로 사용됩니다. 상서롭다는 뜻은 복되고 길한 일이 일어날 조짐이 있다는 말입니다. 그럼 단어를 읽어볼게요. 양모, 양의 털을 양모라고 합니다. 이 스웨터는 양모로 만들어졌다. 이 스웨터는 양모로 만들어졌다. 두 번째 한자입니다. 이 한자는 물고기 모양을 본떠 만든 글자입니다. 물고기 어입니다. 물고기를 뜻하며 물속에 사는 동물과 관련된 뜻으로 사용됩니다. 단어를 읽어볼게요. 어시장, 생선 따위의 어물을 파는 시장을 어시장이라고 합니다. 부산의 어시장에서 신선한 생선을 샀다. 부산의 어시장에서 신선한 생선을 샀다. 세 번째 한자는 뿔이 달린 소의 얼굴을 본떠 만든 글자예요. 이 한자의 이름은 소우입니다. 소우는 소라는 뜻 이외의 희생, 고집스럽다는 의미도 있다고 합니다. 단어를 읽어볼게요. 소의 젖을 우유라고 합니다. 아침마다 우유를 한 잔 마신다. 아침마다 우유를 한 잔 마신다. 네 번째 한자는 조개의 모습을 본떠 만든 글자입니다. 조개패라는 한자예요. 한때 고대에서는 조개를 화폐 대용으로 사용했기 때문에 조개패는 재물, 화폐와 관련된 뜻을 갖게 되었습니다. 단어를 읽어볼게요. 어패류. 어류와 조개류를 아울러 이르는 말을 어패류라고 합니다. 이 식당은 신선한 어패류 요리로 유명하다. 이 식당은 신선한 어패류 요리로 유명하다. 다섯 번째 한자입니다. 이 한자는 말을 표현한 말마입니다. 말의 머리, 말의 몸통, 네 다리, 꼬리 등을 그림처럼 표현한 한자입니다. 말의 늠름한 갈기와 역동적인 발의 모습이 멋지게 표현된 글자 같습니다. 단어를 읽어볼게요. 마차. 말이 이끄는 수레를 마차라고 합니다. 마차가 덜컹거리며 길을 지나갔다. 마차가 덜컹거리며 길을 지나갔다. 여섯 번째 한자입니다. 이 한자는 개의 옆모습을 본떠 만든 글자입니다. 개견입니다. 단어를 읽어볼게요. 애견. 개를 귀여워하는 것을 애견이라고 합니다.
애견을 위한 전용 미용실이 생겼다. 애견을 위한 전용 미용실이 생겼다. 그럼 오늘 배운 한자를 복습해 볼게요. 양 머리를 표현한
양양,
물고기의 모양을 본떠 만든 글자,
물고기어,
소의 얼굴을 본떠 만든 글자, 소우입니다. 조개의 모습을 본떠 만든 글자,
조개패,
말의 모습을 표현한 글자,
말마,
개의 옆모습을 본떠 만든 글자.
개견.
오늘 배운 한자를 워크지를 통해 복습해보세요. 워크지가 있는 블로그 주소는 댓글에 있습니다. 오늘 배운 한자가 대한검정회 배정한자 중에 어디 있는지 확인해보세요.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그럼